유튜브에 올릴 거 없을까? 딱 했는데 바로 튀어나오네. 어몽 마리오? 이게 뭐야? 이게 뭐죠? 아! 여기로 가면은 크루원이고 여기로 가면 impostor인가 혹시? 진짜? 그럼 크루원. 크루원 먼저요. 띠... 디딩 디딩. <laughs> 뭐, 뭐, 뭐야? Skeld 맵인가요? 야, 여기서 내가 얘한테 죽으면 얘 impostor 아니야? 미션 중인 것 같아요. 네. 저 간바한테 죽으면 나 impostor 아니야? 그러니까 skeld죠? 쟤 위험하게 자꾸 저거를 들고 다녀. 봐봐, 이러면은 쟤가 나 죽였어. 어? 이것도. 아, 뭔가 허술한데? 뭔가 허술한데 이거? 나 크루원인데?
이건 투표로 죽인 거라고 이응치자.
그럽시다. 김오토님 백 비트 응원 감사합니다. Dead body reported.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범인 누구냐고? 너무 허술한데? 아니, 일단 그 전에 이, 이름 되거든? 죽어. 너도 죽어. 너도 죽어. 다 죽어. <laughs> 이럴 수가 있어, 이론적으로. 거북이 보내.
아, 뭐야? 아니, 저 거북이랑 와르르 둘 다 impostor였나봐. 아, 누구든 일단 이기는 맵이네. 으악! 나도 빠졌다! <laughs> 나도 투표로 몰렸다! 다음으로 가보자. 아, impo 하려고요. 나 impo 하고 싶어서. 아니, impostor 하고 싶어서요. 아, 핵 써서 잘렸다고? <laughs> 아, 맞아. 핵 써서 잘린 거 맞네. Impostor. Impostor면 뭐야? 아, 이제부터는 내가, 아, impo는 내가 직접 칼로 찔러 죽이네. 그리고 너도 죽어. 몇 킬 딴 거죠? Dead body reported. 뭐야, 결국엔 나 impostor 맞는데? 내가 impo잖아. 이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어디로 가든 똑같을 것 같아요. 아까랑 몰아가는 거죠. 몰아가는 거지, 그치, 이번엔? 으악, 똑같이! 아, 결국엔 여기로 오네. 아, 결국엔 여기로 오네. 배터리요? 잠깐만. Among Us 크리우 네이트. 어? 이거 그때 만든 애랑 다른 애인가 보네? 이 미라죠, 미라? 얘들은 뭐하고? 아, 이거 그거야? 쓰레기 배출하는 건데 지금? 아니, 제가 옛날에 올렸던 어몽어스 맵이 있어요. 그거랑 어, 뭐야?
거북이 두더지가 impostor로 의심돼. 아, 등껍질이 시체다. 등껍질이 시체다. 아, 그래서 내가 리포트한 거구나. 두더지가 범인으로 의심된다고? 근데 두더지 뭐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안녕! 하잉바가 죽었어요. 근데 아니었을 거야. More 나 no info. More no info. Info 아니래요. 요시가 밟아서 거북이를 압사시켰어. 야, 요시가 밟아서 거북이 압사시켰어. 이거 요시네? 요시 경크, 요시 경크. Dead body 발견. 경크, 경크. 요시 보내! 보내, 보내. 저 요시가 info 못하는 애구나. 저기서 바로 죽여버린다고? 뭐야, info 한 명이었어? Victory? 아, 이걸로 끝이야? 아, 어몽 다리 잘린 거 봐, 그 와중에. 아, 진짜로 이거, 씨. Among Us. 파랑이가 노랑이를 찔러 죽였다. 어어어어! 노랑이가 고기가 되었다. Vent? 그리고 빨강이가 노랑이가 죽어있는 걸 봤어. 근데 빨강이는? 웬 엉뚱한 놈을, 엉뚱한 놈을 찍어 지금. 파랑이 찍어야 되는데. No, 아니었다. 파랑이는 도로 vent에서 기어 나오는데 vent 타는 거를 하양이가 봤어. 하양이가 파랑이 vent 탔다고 지목을 했고 파랑이는 맞고라 가야죠? 뻥치지 마라. 네가 impo다. 네가 impo다. 뻥치지 마라. 그러고 vote white. 아, 하양을 찍었다고 이걸? 바보야? 바보야? <laughs> Follow 감사합니다. Defeat 졌다. 졌다 졌다.